오늘 찬양한 가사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하는 이 찬양이 선포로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이번 한 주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이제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일월 달 마지막 주일이죠. 일월 마지막 주일인데 어, 오는 삼십일 일이 토요일입니다. 그럼 토요일이 되면 이월 달부터는 이월 일일이 첫 주일이 됩니다. 근데 우리 교우들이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은 아, 우리는 주일마다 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어, 이번 한 달, 새로운 한 달을 지나오면서 우리 교회가 달란트 교회로서 달란트를 키워가는 한 해가 되자라고 하는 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 한 해 동안 결단을 하자라고 해서 결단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까지 왔단 말이에요. 오늘 결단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결단을 마무리하면서 어제까지 또 못했을 수가 있습니다. 결단한 것을 지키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오늘부터 다시 살면 됩니다. 이게 기독교인, 기독교인의 위력은 어제는 어제 일로, 어제 한 일은 다 잊어버리고 오늘부터 다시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오늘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결단을 나눈 한 달 동안 있었던 말씀의 마무리로 어, 결단을, 어, 결단이 머물러야 될 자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단이 머무는 자리, 이게 주제예요. 여러분, 결단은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하면 감정에서 일어납니다. 이 마음에서 일어나요. 새해가 되면 그래, 올 한 해는 내가 이렇게 살아보자, 이런 나름의 결단을 이 마음으로 하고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참 의로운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이렇게 해봅시다 하고, 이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도전해봅시다 이러면 마음의 감정에서 그게 반응이 일어나요. 그래, 해보자. 원래는 한번 새롭게, 그리고 이 문제도 한번 뭔가 새로운 것을 해보자, 이런 결단이 일어나지만 이 결단이 감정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감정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시간과 현실이라고 하는 무서운 벽 앞에 서면 그 감정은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면 언제 또 내가 이런 결단을 했는가 생각하고 흘러가 버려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 청소년부에서 금요 기도회를 이제 하면서 수련회를 하면서 금요 기도에 참석했고, 그들이 함께 기도할 때 온 성도들이 우리 청소년부 전사님께서 성도들에게 우리 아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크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까이 서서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주변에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도 너무너무 기뻤고, 그래, 이게 교회구나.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어른들이 축복해주는 이런 삶이 정말 귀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저는 들어오면서 우리 중고등학생들 청소년부에서 올 한 해 소망하는 기도 제목을 한 명 한 명이 적어 놓은 거예요. 그걸 이렇게 유심히 보면서, 아, 우리 아이들이 이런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도 지나봐서 알지만 이렇게 결단해도 또 한 해 지나고 나면 잊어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새로운 해가 되고 새로운 학기가 되고 새로운 뭔가 주어지면 사업을 하고 하면 뭔가를 해보겠다는 결의가 꽉 차지만, 그런데 시간이 주어지고 또 환경 속에 살다 보면 그건 또 뒤로 하고 주어진 일을 급하게 하다 보면 그 결단이 감정 속에만 머물고 실제 삶에서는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결단이 머무는 자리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한 이 결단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기를 우리가 기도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결단한 것이 감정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살아가는 삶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지금까지 수없이 결단을 해오고 수없이 다짐을 했음에도 사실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삶의 자리에서 이 결단한 것이 열매로 드러날 것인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결단한 것이 일어날 수 있을까? 여기에 핵심을 두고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한 이야기지만 바울에 대한 이 이야기를 표제라고 하긴 못해도 주제로 잡아놓은 것이 성경, 여러분들의 성경 위에 보면 적혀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 성경을 기록하면서 그 위에 누군가가 제목을 정할 때에 바울은 새 생활을 위해서 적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새해가 됐고 한 달을 지나면서 우리가 한 이 결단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것을 제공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먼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새 생활의 제일 먼저를 산제물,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이 되도록 드려라, 산제물로 드려라, 이런 표현을 씁니다. 산제물이 되도록 하라, 이 말이잖아요. 근데 이 표현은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낯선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뭔가를 헌신하겠다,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자기의 몸을 드리겠다라고 다짐하는 일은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이 벌어지면 감사제로 화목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자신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 앞에서든 죄를 짓고 나면 속죄제와 속건제라고 하는 두 개의 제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용서를 받으려고 해요. 근데 이때 제물은 무엇이 되느냐면 산 제물이 아닙니다. 전부 죽은 제물이에요. 제물을 드리는데 자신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 생명을 드리고 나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기를 드릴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그 제물을 짐승으로 대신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속죄제를 드리든 번제를 드리든 화목제를 드리든 반드시 짐승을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짐승을 드릴 때에 어떻게 드리느냐면 드리는 당사자가 잡습니다. 양을 잡든 소를 잡든 그 생명을 드리는 당사자가 취합니다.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이 요즘 태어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것을 이렇게 요리하더라도 이렇게 죽이려고 해보니까 이게 손이 떨려서 안 돼요. 못 죽여요. 그런데 과거에 만약 구약시대나 이런 바울이 살던 이런 시대에 제물을 잡아서 드리려면 아마 저는 못 드렸을 것 같습니다. 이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생명을 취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되지만, 근데 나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짐승을 드리라 했고, 그 짐승을 당사자가 잡도록 하는데 잡기 전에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그 행위는 뭐냐면 자기 손을 그 짐승 머리에 안수합니다. 안수해서 나를 드려야 되지만 나 대신에 이 짐승을 드립니다.
나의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됩니다. 이 짐승은 나를 대신해서 드리는 제물입니다 라고 해서 죽여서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제물이 전부 죽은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산제사라고 오늘 이야기했고, 산제물로 이야기할 때 사실 유대인들은 살아있는 자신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너희 몸이라고 했을 때 내 몸을 산제물로 드리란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왜 나왔느냐 하면 바울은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우리가 새로운 생활을 할 때에 새로운 생활을 누구나 하고 싶고, 새로운 다짐을 하고 싶고, 새로운 세계를 열고 싶고, 새로운 결단을 하고 싶은데 그 결단이 어디에서 이루어져야 되냐면 예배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예배가 무엇인가? 저는 신학교를 다니면서 또 어릴 때부터 수차례 드려왔고 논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 논쟁의 중요한 것은 예배를 보러 간다라고 했다가 어른들한테 혼난 적이 많았습니다. 기억나죠, 여러분? 예배를 보러 가다니 예배는 드리러 가는 거야. 예배는 드리는 것이지 보는 게 아니야. 이러면서 야단을 맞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은연중에 아, 예배는 드려야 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의 뜻을 아니까 예수, 예배를 본다 드린다는 개념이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예배는 무엇이냐면 기독교의 예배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자리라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아니요, 구경꾼처럼 앉아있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을 내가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왜 예배의 자리에 주님을 만나야 되느냐 했을 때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바울이 산제사로 드리라 해놓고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여러분들 예배에 오셔야 됩니다. 예배에 성공해야 인생이 성공합니다. 이런 소리를 하는 자리가 아니고 예배의 자리는 바로 결단의 자리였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이 세대는 내게 이걸 요구하는데 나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게 되고, 그리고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주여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는 이렇게 살아가겠다 결단하면서 또한 하나님, 나는 연약한 존재인데, 부족한 존재인데 나는 이런 걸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할 때 주님이 다시 말씀하고, 그것이 바로 대화의 자리가, 주님과의 인격적인 자리가 이 예배의 자리였다는 거예요. 단순히 보는 자리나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한 시간 드림으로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 앞에 서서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깨닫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가서 보면 우리가 연약하다는 거 압니다. 쓰러진 채 오잖아요. 자신이 결단한 것, 주의 뜻을 가지고 그래 주님 내가 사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 한 주간을 헛되이 살지 않겠습니다. 나는 이런 것을 해보며 살겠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나갔지만 그런데 가보면 또 잊어버리잖아요. 또 못 지키잖아요. 그때 주님 앞에 오면 책망받을까 봐 두려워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나는 이걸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주님의 뜻을 아는데도 이 뜻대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우리 주님이 야단을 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그래, 너는 원래 못하는 사람이야. 원래 니는 연약한 사람이야. 네가 아무리 결단해도 그것을 실제 삶에서 해보면 안 되는 거야. 나는 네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아. 근데 다시 주님의 뜻을 주며 다시 이렇게 살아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때 다시 우리는 다시 결단하고 우리의 삶에 나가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잖아요. 단순히 한 시간 예배를 지키는 것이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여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가지고 기도하고 주님 말씀대로 내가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결단하고, 또 무너질지언정, 또 쓰러질지언정, 또 못할지언정 다시 결단하고 주여 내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런 자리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주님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실수할지 실패할지 여러분 지키지 않을지 주님 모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주일이 되면 새롭게 다시 말씀해 주시고 다시 그 길을 가게 해주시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소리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곳이 바로 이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이라 했을 때 우리가 아무리 살려고 혼자서 감정적으로 결단하고 내가 이번 한 해 동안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겠습니다, 아무리 혼자서 고민하고 그렇게 다짐을 해도 바울은 알았던 거죠. 안 된다는 사실을.
그래서 주님 앞에서 예배하는 산제사로 드리고 날마다 주의 뜻을 분별하고 이 세상에 나가 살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그 삶의 자리의 시작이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람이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할 때입니다. 다짐이잖아요. 결단할 때예요. 지금까지 걸어왔던 삶이 있지만 아니요, 나는 이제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새롭게 다짐하고 나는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새롭게 출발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새롭게 출발해보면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주일 주님 앞에 와서 다시 다짐하고 매일 일어나서 주님 앞에서 다시 기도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보고 또 새로운 한 날 동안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결단한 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한 아이가 죄책감에 사로잡혀 삽니다. 이 아이는 공황이, 공황장애가 일어나는데 그 공황장애가 일어나면 너무너무 괴로워서 막 운대요. 그리고 제, 자기 죄책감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아서 그런가? 내가 오늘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지 못해서 그런가? 내가 주일을 안 지켜서 그런가? 내가 봉사를 안 해서 그런가? 이 죄책감에 꽉 사로잡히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넘어질 줄 안다. 주님은 우리가 그 다짐을 해도 못 지킬 줄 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다시 결단하라고, 내가 다시 주님의 사람으로 살겠노라고 새롭게 결단하라고, 그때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러면서 제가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한 오 년 걸릴 거라고. 오 년이나요? 그러나 결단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예배 속에서 말씀 듣고 분별하고 새롭게 하지 않으면 사실은 똑같은 내일을 만날 겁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을 만날 거예요. 결단은 우리의 삶의 시작을 줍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나 혼자서 내 감정 안에서 지켜낼 수가 없을 겁니다. 언제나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 듣고 다시 결단하고 자기 삶으로 나가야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매 순간마다 매 시간마다 주님 앞에서 엎드려 결단할 때 우리에게는 그 결단이 삶의 자리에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문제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매 순간순간마다 결단해야만, 예배 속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을 찾아야만, 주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결단해야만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난 이후에 삼 절에 가면 내가 받은 은혜에 따라 여러분들에게 말한다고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말이 마땅히 지켜야 할 생각 그 이상의 생각을 하지 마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은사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섬기는 자는 섬기는 일로, 이렇게 쫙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는 결단할 때 지나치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마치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결단할 때 보면 나는 이걸 반드시 해낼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자기 생각 이상으로 생각해서 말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래왔어요. 수없이 결단할 때마다 마치 나는 한국교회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처럼, 어떤 결단할 때 되면 그것이 내가 꼭 해낼 수 있는 사람처럼, 자기 분수는 그게 되지 않는데, 자기는 그만한 그릇이 되지 않는데 마치 그것을 해낼 수 있는 사람처럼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는 그 결단이 삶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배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라는 겁니다. 할 수 없는 것을 결정해 놓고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해놓고 삶에서 돌아가면 반드시 실패한다는 겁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행동하시라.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방인의 선교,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 전한 자가 되기를 원하신 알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고린도 지역 전체를 예수 믿도록 만들 것이야. 나는 빌립보 전체를 새롭게 만들 것이야. 이런 분수에 지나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는 나는 오늘 복음을 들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자기의 분수를 가지고 자기 범위 안에서 자기 안에서 모든 일을 해왔다는 거예요. 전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나는 이 세계 이방인의 전도자로 세우셨으니까 나는 이 세계 전체를 구원받는 도시로 만들 것이라고, 이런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은 결단하고 나갈 때마다 자기의 분수를 알고 자기 생각을 이상으로 하지 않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행동하더라. 그래서 위로 잘하는 사람은 위로하면 되는 거예요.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가르치겠다 막 하고, 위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자신은 가르치는데 은사가 있는 사람이 막 위로한다고 그러면 오히려 더 상처를 줘버리잖아요. 자신이 알고 있고 자기가 잘하는 것으로 하시라. 그걸 기도하시라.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그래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것을 원하시는구나 깨달으면, 그러면 나는 여기에 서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내 상황에서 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것인가, 그거를 주님 앞에 결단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삶을 살면 그게 모여지고 모여지고 또 모여지면 오늘은 한 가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내일은 두 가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나는 열 가지 할 거야 하는 사람은 삶에서 한 가지도 못하는 것 아십니까? 안 해요. 말만 거창하고 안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가르칠 때마다, 우리에게 어떻게 살지를 말씀할 때마다 그 뜻을 알고 우리의 삶에 나갈 때에 여러분 각자가 기도할 때마다 주여 오늘도 내게 이 말씀하셨사오니 나는 여기에서 내가 가진 이 상황에서 이것을 해보겠습니다 결단하시고 하루하루 살아가시면서 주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결단한 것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앞을 향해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결단한 것을 열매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고 그렇게 한 주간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